예, 안녕하세요. 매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5월의 마지막 날이네요. 5월 31일. 이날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얻은 축복이 얼마나 많은지를 헤아리며 감사하며 경배하며 하루를 살아갑니다. 신명기 4장, 이사야서 32장, 시편 86, 87편, 요한계시록 2장의 말씀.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성령 하나님을 우리 안에 그 영을, 하나님의 영을 우리 안에 우리가 그 영으로 말미암아 살아가고 그 영의 인도함을, 그 영의 도움을 얻어서 살아가는 삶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깨닫는, 알게 되어지는 귀한 축복의 날이 되어지기를 기도를 합니다. 먼저 이사야서 32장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라, 장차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할 것이요 방백들이 정의로 다스릴 것이며 또 그 사람은 광풍을 피하는 곳, 폭우를 가리는 곳 같을 것이며 마른 땅에 냇물 같을 것이며 곤비한 땅에 큰 바위 그늘 같으리니. 자, 한 왕이 이 땅에 와서 그 왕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피할 곳을, 안전한 곳을 얻게 되어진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취가 되어졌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들의 구원자 또 우리들의 왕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로 말미암아 우리는 피할 곳을 얻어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들은 광풍을 또 폭우를 또 곤비한 땅에서 쉴 곳을, 안전한 피할 곳을 얻어 살아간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 때문에 우리들은 위로와 안전함을 얻으며 살아간다. 그리고 특별히 15절에 마침내 위에서부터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리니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되며 아름다운 밭을 숲으로 여기게 되리라.
하나님께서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신다. 하나님의 영을, 거룩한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신다. 사도행전에 기록이 되어졌죠. 그 영으로 말미암아, 그 영이, 성령이 우리들에게 임함으로 그 성령으로 우리들은 하나님의 크신 은혜들을 얻으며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정의를, 공의, 또 평안과 안전을, 백성이 화평한 집과 안전한 거처와 조용히 쉬는 곳에 있으려니와 그 숲은 우박에 상하고 성읍은 파괴되리라. 모든 물가에 씨를 뿌리고 소환하기를 그리로 모으는 너희는 복이 있느니라. 그 하나님의 처소, 하나님의 장소, 안전한 곳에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은 오늘도 평안과 안전을 누리며 살아간다. 그 영이 있는 곳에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죄는 물러가고 거룩한 하나님의 의가 우리 삶에 있다는 거죠. 요한계시록 2장의 말씀입니다. 이제 일곱 교회에 오늘 2장에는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교회에 편지를 씁니다. 근데 공통적으로 다른 교회들에게는 회개하라라는 그 말씀을 주시죠. 회개하라. 에베소 교회, 버가모 교회, 그리고 21절 회개하라는 그런 말씀을 주는 것, 그들에게 기회를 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회개할 기회를, 지금 우리가 살아가면서 매일매일 기회를 얻는 것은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거죠. 돌이킬 수 있다는 겁니다. 무엇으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의를 우리는 이제 알게 되어지고 그 의를 바라며 살아갈 때 실수할 수 있습니다. 우리들이 간혹 알면서도 아니면 모르고 짓는 그러한 죄들도 있겠지만은 그러한 잘못된 것들로부터 돌아설 수 있는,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우리들에게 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무엇이냐면 깨닫게 한다라는 거죠. 깨달음이 없으면 회개할 수 없습니다. 깨달음이 있어야 회개할 수 있다는 거죠. 서머나 교회는 회개하는 말씀 없지만 그 고난 가운데서 죽도록 충성하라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충성할 수 있겠는가? 어떻게 회개하고 어떻게 충성할 수가 있겠는가? 바로 성령이 아니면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들에게 성령을 주신 이유는 회개하라는, 깨달으라는 깨달음을 통하여서 회개하고 더더욱더 그 의로 살아가는, 충성할 수 있는, 죽도록 충성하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은혜가 성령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다.
이어서 시편 86편 87편의 말씀입니다. 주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민족이 와서 주의 앞에 경배하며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리이다. 무릇 주는 위대하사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오니 주만이 하나님이시니이다. 하나님만이 모든 것에 영광을 받기에 합당하시다 라는 말씀이죠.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려오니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찬송하고 영원토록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오리니 이는 내게 향하신 주의 인자하심이 크사 내 영혼을 깊은 스올에서 건지셨음이니라. 어떻게 하나님의 이름을 경배하고 경외하며 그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그 영광으로 즐거워하며 살아갈 수가 있겠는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율법, 하나님의 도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들에게는 성령 하나님이 있다는 거죠. 우리들의 마음에 그 거룩한 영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도를 깨닫게 하시며 때로는 죄들을 알게 하시고 고치게 하시며 변화시켜 주셔서 그 하나님의 행하신 기이함을, 하나님의 놀라운 성품을, 은혜를, 긍휼을, 자비를 알게 하셔서 하나님을 찬양케, 하나님을 경배하게 하신다라는 신명기 4장의 말씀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에게 모세가 율법 십계명을 이제 말하게 되어지는데 5절에 그 전에 가장 중요한 것이 우상을 만들어 섬기지 말라, 우상을 만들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34절 35절의 말씀을 보면 어떤 신이 와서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전장과 강한 손과 편팔과 크게 두려운 일로 한 민족을 다른 민족에게서 인도한 날이 있느냐. 이는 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의 목전에서 행하신 일이라. 이것을 네게 나타내심은 여호와 하나님이시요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그 외에는 다른 신이 없음을 네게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결론적인 결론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이한 일들을 너희에게 행하시는 일, 또 이렇게 율법을 주시는 일은 다른 우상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에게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여호와는 하나님이시고 그 외에는 다른 신이 없음을 알게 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배하게끔 하시기 위하여 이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다. 그리고 지금 이 율법을 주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하나님이 크신지, 얼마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이 말씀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다른 우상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들에게 보여주신, 그들에게 찾아오신 그 하나님을 경배하며 살아간다. 우리들의 삶에서도 우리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이 누구인지, 하나님의 크심을, 좋으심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무엇을 통하여서? 바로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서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거죠. 성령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영이 우리를 깨닫게 하셔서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게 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우리에게 감동을 주셔서 이 세상에 오직 유일한 이신은, 유일한 존재, 경배 받으실 이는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배하게 한다는 겁니다. 부디 저와 여러분들의 오늘 또 인생에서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성령 하나님으로 죄를 깨닫고 회개하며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배하며 살아가는 축복된 인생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